Money Up Korea 15. 최소한 현금의 일부는 국민들 공동의 것이다. 안녕하세요. Money Up Korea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한국은행에서 찍어낸 돈, 현금 일부는 최소한 종이는 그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공동 소유이다. 국민들 전체가 빌려준 물건이다. 그래서 최소한 현금의 일부는 공공의 것이다. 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셰익스피어가 쓴 비극, 셰익스피어 4대 비극 중에 하나인 베니스 상인에 나오는 그 악독한 그 고리대 업지가 법정에서 그 파운드의 살을 돈을 안 갚으면 뛰게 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죠. 그런 것에 대해서 판사가 이제 그러면은 거기에는 살을 떼어내면은 피도 흘러나온대. 피를 떼어내란 얘기는 계약 문구에 없었기 때문에 살만 떼어내고, 만약에 피가 흘리면은 너를 가만히 두지 않겠다고 해서 결국 말하자면 살을 못 떼어낸. 그래서 이제 이 우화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몸이 있지만 살로만 돼 있는 것이 아니라 피도 있다. 그래서 우리 돈이 그 돈 안에 있는 가치, 값어치, 재산도 있지만은 그것을 종이도 있다. 용기, 그릇. 그러니까 떡이 있으면은 떡그릇인데, 떡그릇, 돈은 떡그릇이다. 떡을 운반해주는 그릇이다. 근데 이 그릇은 최소한 그 사람 것이 아니고 공공의 것이다. 그러니까 이 그릇을 땅에 묻는다든지, 예? 예, 마늘밭에 인터넷 도박 그 범죄자들처럼 그것은 공공의 돈이기 때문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왜 내 돈 가지고 내가 마늘밭에 묻든지, 예? 뭘 하든지, 천장에 숨기든지, 냉장고 밑에 붙이든지, 응? Money Up Korea가 네가 뭔데, 예? 이걸 이리라 저리라 하냐, 너나 잘해라. <laughs> 그러기 때문에, 나나 잘한 것이 아니라 원래 한국은행에서 돈을 찍어낼 때는 그것은 한국은행 것이 아닙니다. 그 돈은, 현금은 5만 원권은 한국은행 총재인 도장이 찍어있죠.
그 돈은 국민들 공동의 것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 돈을 찍어낼 때는 한국의 장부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부채로 잡는다. 한국의 것이 아니고 그래서 국민들 전체의 것이다. 그래서 국민들의 재산 또 경제적 가치를 아까 떡을 돌리듯이 운반해주는 용기가 돈이다.
그래서 그 용기, 그릇이 역사적으로 이제 조개화폐, 폐화라고 하죠. 또 금화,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 때 상평통보로 화폐 형태가 발달해 왔죠.
그러니까 그것은 용기를 해야지. 그걸 갖다가 아까 국회의원들이 뭐 언론인들이 돈 받아가지고 어디다 숨기고 천장에다 숨기고 베란다에다 숨기고 대여금고에다 숨기고 그래가지고 아주 사방대로 돈 숨기라고 <laughs> 해가지고 말이야 금고가 개인 금고가 엄청나게 잘 불티나게 팔린다는 거 이게 웃기는 것이다. 그래서 왜 돈이 공공의 것이냐면은 돈을 예를 들어서 이제 물에 잠겨서 찢은다든지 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 현금을 많이 받았는데 코로나 때 현금에 균이 있을지 모르니까 코로나 균이 그 세탁해 놓고 돌렸어요. 돌리니까 막 이 엉망이 된 거예요. 돈이 이 떡이 된 것을 한국에서 바꿔줬어요. 바꿔준 기준은 만약에 그 돈의 형체를 알 수 있다면 돈의 5분의 2, 40%가 남아있으면 반틈 줘요. 5만원짜리 같으면 2만 5천 돌려주고, 그 다음에 4분의 3, 75%죠. 75% 이상이 있으면은 전액을 돌려줘요. 이것은 한국은행에서 국민들의 그 공공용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훼손되면은 리필을 해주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말하자면은 이 공공의 돈 현금을 가지고 빨리빨리 돌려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돈 187조 중에서 예? 정확하게 물론 숨겨 있으니까 모르지만은 최소한 140조, 예? 4분의 3, 75%가 전부 예? 그 공공의 돈을 대여금고에 숨기고 뭐 땅 밑에 숨기고 베란다 천장에다 숨기고 냉장고 밑에다 붙여서 숨기고 이게 되겠습니까? 또 그리고 그것이 140조가 전부 나쁜 게 아니라 일부는 이제 자기 돈인데 상속세랄지 상속세 우리나라에서 이제 세계에서 제일로 막 50% 이렇게 많으니까 상속세를 어떻게 다 줍니까? 네? 국가에. 그래서 그런 것을 저 제도상 규제가 너무 심해서 그런 것은 조금 약간 이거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남의 돈을 도둑질하고 뺏는 것, 예? 마약에서 이 다 반사회적인 게 아니면 정치 부패로 해서 아니면 저수지다 돈 넣고 이런 것들이 그 140조 중에서 최소한도 한 3, 40조 이상은 되지 않느냐. 응? 너는 그것은 용기뿐만이 아니라 안에 있는 떡도 작물이에요. 예? 그 작물을 가지고 서로 나눠 먹고, 예? 예를 들어서 이번에 그 6월 달인가 재판에서 2년 받았죠. 라임 그 김 누구라고 해가지고 말하자면 40억을 주고, 야, 이걸 현금으로 바꿔가지고 와라, 수표를. 이 40억은 작물이에요, 작물. 예? 그래가지고 그 저쪽에 명동 가서 바꾸니까, 수표 바꾸니까, 아, 그냥 맨입으로 바꿔줘요. <laughs> 야, 우리도 같이 나눠 먹자. 너 도둑질했냐? 예? 그거 아니에요. 다 지금 도둑질한 돈을 나눠 먹자. 그래서 그걸 신문에서는 좋게 말해서 수수료라고 하는데 그 작물을 같이 나눠 먹는 거 아니에요. 명동 그 사람들 왜 법적으로 처리를 안 했는지 나는 모르겠고.
뒤통수 맞은 김봉현, 세탁 맡긴 횡령금 34억 가로챈 후배 조폭. 라임 사태의 핵심 인물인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이 돈 세탁을 부탁한 수십억대 횡령금을 가로챈 후배 조직폭력배에게 징역형이 선고됐다. A씨 등은 2019년 1월께 김 전 회장이 횡령한 수원여객 자금 241억 원 중 40억 원을 세탁한 뒤 가로챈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김 전 회장은 당시 경찰 수사망이 좁혀오자 충장 오비파에서 한솥밥을 먹은 조직원 A씨 등에게 40억 원의 수표를 주고 현금으로 세탁하라고 지시했다. A씨 등은 이를 명동 환전상에서 수수료를 제외한 현금 34억 원으로 바꿨다.
예? 어떻게 해서 40억 돈을 받고 40억 수표도 돈인데 수표를 받고 40억 현찰을 주는데 15%를 떼어요. 6억. 응? 저도 이번에 알았어요. 예? 현금을 가지고. 예? 현금을 그러니까 34억만 있으면 40억을 버는 거예요. 34억이면 6억을 15%가 아니야. 34억이면 6억을 나누면은 17%, 18%에 가까운 것을, 그것을 한국에서 막 문재인 때 79조였는데 박근혜 때는 그걸 71조를 더 늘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온통 나라가 그거 <laughs> 그냥 그 작물 나눠 먹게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말이 됩니까? 우리가 모르면, 응? 약입니까? 예? 그러니까 도둑이 들려면은 뭐 개도 안 짖는데 나라가 망하려면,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아까 양극화 막 저출산 이런 모든 문제들이 다 그것이 원인이 있지요. 그것을 모르게 불확실하게 덮고 그걸 그냥 지나가요. 예? 대법관도 그놈 먹으려고 하고 국회의원도 먹으려고 하고, 예? 예? 시장도, 예? 시장도 먹고 뭐도 먹고 심지어, 예? 저 시의회 의원도 먹고, 예? 신문 언론 회장도 먹고, 그래갖고 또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이거 최소한도 그것이 장물인지 아닌지는 물론 가려봐야겠죠. 최소한도 그 용기는 떡 그릇은 네 거이 아니지 않냐 이거야. 그것을 가지고 이? 그런데 국민들이 그걸 가만히 놔둬. <laughs> 그리고 무엇이 어렵고 이? 맨날 뭐 전라도 경상도나 찾고 이? 아이고 참말로 이? 모녀 코리아가 이거 한다고 해서 내가 조금 있다 합니다. 예? 여러분들 우리가 지하 현금을 예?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예? 모르면 약입니까? 예? 이렇게 많이 한 나라가 그리고 갑자기 이렇게 많이 불린 거 예? 이게 신문의 논조가 오늘 논조 보니까 미국에서 빅 컷이라고 해서 말하자면은 미국의 연방준비은행에서 기준금리를 0.5%포인트 내렸어요. 그러니까 5.5에서 5.25 였는데 4.75에서 5.0으로 이제 내렸어요. 그래서 하여튼 신문 논조가 미국에서 내렸으니까 한국도 금리 내려라 그런 얘기고, 한국에서는 야 한국은 <laughs> 야 부동산이 아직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계속 부동산이 안 내리고 있고 해가지고 저 한남동에 200억 었는데 이것도 금리 내려서 또 아수라 만들 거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 것을 언론이 모르겠어요. 기자들이 정확하게 쓰는 건지 아니면은 아니 그 지난번에 보니까 뭐 누구 그 에? 야당 대빵 정치인들한테 몇 억씩 먹고 다 줬다고 거짓말 쓰고 언론이 그래가지고 현찰 받아가지고 그 지하에서 다 돌리고 있는 거 어쩐 거 정말 환장했어요. 예? 이래서 그래서 아니 그래도 우리가 그러니까 미국보다 1% 내렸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이 문재인 박근혜 8년 동안 그 한국의 총재 한 사람이 8년 동안 하면서 금리 아주 저금리 제로금리로 해가지고 나라 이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이? 또 그렇게 가자는 겁니까? 이? 아니 내가 우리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 문제는 절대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녀 코리아가 뭐 배가 아파서 예? 예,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 그 돈 많은 사람들 아따 화폐개혁이나 해갖고 그냥 쫙 그냥 있는 놈들아 이런 건 아니고.
그 돈이 우리 돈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Money Up Korea에서 이 문제를 지금 제가 이 신문에 기고도 많이 했어요. 하나도 안 실어줘. <laughs> 하나도 안 실어줘. 오, 하나도 안 실어줘요. 그리고 매일 쓸데없는지, 내가 볼 때는 미안합니다. 언론도 그 바른 언론이 많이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지 이 돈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돈이 지하 현금이 있다고 해서 야, 그 사람들 돈인데 왜 남이 간섭하냐, 그건 아니다 이거예요. 예? 그건 아니다. 그 우리 생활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고, 예? 여러분들이 알으라 이거예요. 예? 그 모르는 게 오히려 나는 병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건 다시 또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